자, 그럼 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은 처음에 우리가 했던 동그라미에서 변형됩니다. 동그라미를 만들 때 조금은 다른 방법을 썼는데요. 이번에도 원에서는 같은 방법인데 조금 변형을 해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사용하는 전판이 있지요. 전판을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있는 도화지를 앞에 대게 됩니다. 도화지를 댄 후에 앞에 있는 이와 같이 클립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고정을 시키면은, 그리고 뒤쪽은 전판이 있겠지요. 이 전판에 이와 같은 송곳으로 구멍을 뚫게 됩니다. 자, 구멍을 뚫으면서 이 선을 같이 집어넣어 주세요. 자, 선을 집어넣으면 이와 같이 색실을 뺄 수 있습니다. 이 빠진 것을 정확하게 센티미터를 재서 정확한 눈금으로 자를 이용해서 잽니다. 우선 저는 10cm를 재었습니다. 10cm의 길이입니다. 이 10cm를 다시 구멍이 뚫린 색연필에 묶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다시 한번 재줍니다. 몇 센티미터인지 정확하게 길이를 재어주게 됩니다. 이 길이를 재어서 이 해당하는 원을 그릴 수 있도록, 정확한 원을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네. 한 5cm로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5cm 잡았습니다. 이 5cm로 건 상태에서 자, 뒤에 선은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뒤에다가 이와 같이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하고 그리고 이 사 자체에서 원을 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방법으로 지금 원을 그려보세요. 위험할 때는 옆에 계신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